아, 근데 나 센데?
가엔나 키리비.
아, 나 센데? 아, 나 센데? 나 진짜 센데 데미지? 핵폭탄인데 그냥? 하, 시작부터 선픽이구만 이거. 럼블 해야겠네. 가봅시다. 1300점을 향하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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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몸.
이 라인은 해야 돼. 케넨이 겁나 안전하게 잘하네?
멈추지도 않는다.
완전 그냥 매치업대로 하는구만 이 자식.
어둠이 몰려와도 그조차 뚫어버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기 맛 좀 봐라. 요들의 의 온몸으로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처치했습니다.
희망 하나면 충분해.
E를 쓰고 안 무빙하면 죽어야겠지.
아, 그리고 이 강철 갑옷 정도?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군.
노플이긴 해 케넨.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전기 맛 좀 봐라.
하하, 시원하게 박아버리네 그냥 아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자 bottom 커버 마무리 나오나요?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마무리.
트리플 킬.
What the fuck?
마무리.
투나 방어막.
이거 먹고 집간척. 멘탈 나간 케넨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쓰러뜨려봐.
멘탈 나간 케넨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응집 모드
<laughs>
그냥 지켜나 보라고.
멘탈이 나가버렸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멘탈이 나가버렸어요.
터보 쇼크 로켓.
자, 케넨이 10초 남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넨이 이 라인을 분명히 텔 쓰고 올 겁니다.
요들의 의지를 온몸으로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완전 뺀 다음에 직관척을 해서 한 번 더 숨어.
난 모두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어.
얘 텔 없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희망 하나면 충분해. 아, 그리고
똑같은 거 또 당해.
괜찮은 것 같다고?
또 당해.
이건 완벽이라고. 내 드릴은
똑같은 거 또 당해. 어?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몸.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까비. 저간데 맞았으면 좋아 죽을 텐데요. 아, 타워골도 못 먹었네. 아직까지 있을라나? 자르반 왔으니까 갈만하죠?
정열의 발사.
우와, 죽텔죽 죽텔죽.
제압되었습니다.
있으면서 라인 밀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났잖아 지금 케넨. 화났잖아 케넨. 자르반 있어요. 자르반 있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라인전 아주 침착하게 잘했는데 한 번에 솔킬로 게임이 끝났다. 제제이 칼사렌 좋고요. 오늘 출발이 좋은데? 카직스. 요즘 카직스 참 좋은 것 같아 저거 챔피언이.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몸.
나 저마인데 괜찮겠어? 안배사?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아, 풀 쓸까 말까 고민했다. 아.
이건 밴들시티 몫이다.
근데 안 쓰길 잘했는데 레벨업 돼가지고 저거
안면 폭발 광사. 나를 믿는 내가
큰일 날 뻔했네 방금.
어둠이 몰려와도 그조차 뚫어버린다. 희망 하나는 충분해. 아, 그리고 이 강철 갑옷 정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와중에 제이스가 저거 잡으려 한 거 레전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분노의 역류를 받아 온몸으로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나이스! 미쳤다! 이건 미쳤어요. 이건 미친 한타예요. 레전드. 와, 3유충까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면 폭발 광사.
텔 타고 가버렸?
엔진 가동. 출격 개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을 쳐!
초공간
아, 얘 뭐해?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아니, 뭐해? 사일러스야? 아, 진짜 계열받네 게임.
엔진 가동 출격 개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슈퍼 갤럭시 브레이커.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멈추지도 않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품이 몰려와도 그조차 뚫어버린다.
학살 중입니다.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터보 슈클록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더블
우주를 가른 슈퍼 울트라 메가 텔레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카이사가 사고가 너무 많이 나 아까부터. 야, 3코어라고 3코어. 그만 싸워라.
전설로 다시 태어날 뿐. 내 드릴은 괜찮은 것 같아.
카직스가 개잘 잘라주는데 그냥?
철벽 방어 개시. 의지로 가득 찬
더블 킬.
투나 방어막. 요들의 의지를 보여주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따 세냐.
최강이다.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What?
Double kill.
갈리오 뭐 어디 갔어요? 순살치킨 됐네 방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돈이 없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걸었디. 암베사 텔 있는데?
완벽하군. 정열의 발사!
카직스가 잘해. 카직스가 참 잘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슈퍼 갤럭시 응집 모드 전개! 희망 하나면 충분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콜라이더 기모띠, 콜라이더 기모띠, 콜라이더 기모띠. 나이스. 제제 1300점. 13층을 찍어보는구만. 13층을 찍어봐. 9 1302점. 아, 이거는 뭐 카직스가 캐리했다? 카직스가 진짜 캐리력이 장난 아니네 저게.
단칼에 보내드리지. 타올라라.
오, 저 화약도 안 맞은 줄 알았네 순간.
금화를 내놓아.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버러지들.
3렙갱.
모조리 불살라주지.
야, 깜짝 놀랐네. 이거 Q 안 땡기길래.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쓰레기 같은 놈.
그렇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주세요.
오, 1타 쌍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잡았네 그래도 결국.
더블
오, 더블 킬 했네 그래도.
안전이 제일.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아! 바루스 14기 맞다니까 저거 챔피언. Top은 행복합니다.
타올라라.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러나시지.
화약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쭉쭉 밀어 쭉쭉. 아, 근데 이 게임 너무 편한데? 어쩜 이렇게 편하게 게임을 하지? 우리 팀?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나만 안 찔리면 안 잘리면 게임이 이기잖아. 아, 근데 나 센데?
가엔나 키리비.
떨어지들.
아, 나 센데?
효과 만점이군. 포탄 세례를 받아라.
아, 나 센데? 나 진짜 센데 데미지? 핵폭탄인데 그냥?
강해져서
하용 레스키리 텔타. 어, 나 뭐 팔았냐 방금? 나 뭐 팔고 방금 무대를 샀는데? 아저씨야, 돈이 왜 이렇게 많이 생겼어? 뭐야? 아, 얘?
나는 잊었겠지.
전장의 지배자.
집중하시지.
야, 오히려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떨어지들.
사 엘레사.
공격! 아, 까비.
파괴했습니다.
아, 네네. 아, 이 판 깔끔하다. 깔끔해. 게임하기 너무 편하게 만들어준다, 우리 팀이. 잘한다, 야.
하찮은 대가를
반피오, 부산태님.
유언이나 준비하시지.
할 거 다 했냐?
난 아직 숨쉬고 있다.
아, 도란검이라 좀 세다.
한때 이 군도를 불사의 땅이라고 하나 무덤 하나 늘겠군. 영겁의 군대.
퍼스트 블러드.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 아무리 수도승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가윷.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하군.
Bottom 가윷. 여리기 bottom 가윷.
학살 중입니다.
자, 특포 나왔는데요 님.
결국 죽기 마련. 네 성체다. 거대한 독수, 너의 용서가 필요하다. 저주를 내주마. 함께 해보실 테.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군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의 꿈이지. 모습을 드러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두리 슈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네 차례다. 산자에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아, 탈진만 아니었으면 이거 다 잡았는데. 이거 카시궁이 여기서 이게 맞네.
너희 족속들도 함께 합류하리라.
아, 바론 나간 거 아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야, 아니 우리 누구 딜이 이렇게 센 거야? 아, 요네자이라가 잘한다.
쓰러뜨려봐라. 몇 번이고 일어나 줄 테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멈출 수도 멈추지도 않는다. 온몸으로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바라봐.
어?
적을 처치.
철벽 방어 개시! 영웅은 죽지 않아. 전설로 다시 태어날 뿐. 정열의 발사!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 몸. 나를 믿는 내가 최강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킬 다 쓰면 죽어야겠지. 이 씨기지 없는 놈. 저마론볼인데 앞대시를 막아? kiting 안 하고?
난 모두의 희망을. 철벽 방어 개시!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군. 히야! 멈출 수도 멈추지도 않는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알았어, 알았어. 안 잡을게. 어? 안 배서 안 잡을게. 안 배서 안 잡을게, 라우마. 어? 아이씨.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가로막는 건 모두 부숴버린다.
암베사 친구가 참 많네. 어? 윗바위게를 갔어?
영웅은 죽지 않아. 전설로 다시 태어난다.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친구 있어! 이 새끼들아. 설마 이거 다이브 안 당했지?
나를 믿는 내가 최강이다. 그냥 지켜나 보라고.
당할 만한데? 호호호호호. 오케이. 안 깝침. 민탑일 때는.
쓰러뜨려봐라.
제압되었습니다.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반응 잘했는데.
전장의 화신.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괜찮은 것 같다고? 이건 완벽이라고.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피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이퍼 공간이동 모드 발동.
자제. Good job. 우르곳? 우르곳 카운트 뭐 하나 있었는데? 아, 카운트 픽을 못 봤네? 기억이 안 나네. 이게 뭐였더라? 카시 해야겠다.
날만
카밀이었나? 아, 카밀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카밀은 생각 못했다 내가. 아, 카시 우르곳은 이거 스킬 샷 싸움인데. 템만 나오면 조금 괜찮아지긴 하는데, 근데 저거 점화 안 들고 직공인 거 보니까 그냥 Q선만 우르곳인 것 같기도 하고.
척추가 없다고?
상거리에서 나오겠다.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뭐야, 1레벨 쇼부도 안 해?
그럼.
유성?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아니 Q 데미지보다 유성이 더 아프냐 이거. 아, 이거 신발 먼저 살까? 저거 Q 스킬만 맞으면 이길 것 같은데. 이러고 사파이어 수정까지.
저들을 자멸하게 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저게 안 죽냐? 이걸 또 집을 안 간다. 씨발.
발밑 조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선 넘네 진짜. 오, 이게 안 맞아? 아이씨, 우르고 W로 바로 깨네. 저기 딱 핑크 박으면 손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힘은 날 잘 지켜줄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해. 나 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자기야, 침착.
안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안 보인데 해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자! 전전하다 전전해.
적들을 가까이. 난 더.
EQ.
학살 중.
그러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못 가, 못 가, 못 가.
미쳐
그렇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야, 이거 가면 죽지 않냐? 한 번에 사라지는데 이거?
파괴했습니다.
제제야. 18점. 아, 딜량 이밖에 안... 아, 케인이루쿤 가가지고 딜량이 엄청 안 나오네.